자, 오늘도 잘 될 줄 믿습니다. 모든 것이 주 안에서 잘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아담과 같이 아담과 같은 그런 온전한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유혹과 시험을 우리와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받으시는 것이죠. 또 예수님께서 당하신 시험의 종류, 또 이겨내신 모습을 보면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우리도 역시 그렇게 하면 이길 수 있다 하는 영적인 교훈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어떻게 예수님이 이기셨는가? 첫 번째, 생각을 지켜야 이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무엇을 지킵니까? 생각을 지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세례를 받으신 후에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는데, 마귀는 오랫동안 금식하셔서 주리신 예수님에게 세 가지 시험을 걸어왔지만 극복하셨습니다. 그런데 잘 보면은 예수님께서 먼저 이처럼 승리하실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비결 중에 하나가 뭐냐? 생각 속에 들려 은밀하게 들려주는 마귀의 속삭임에 대항해서 예수님 자신의 생각을 지키신 것입니다. 예, 은밀하게 들려지는 마귀의 속삭임에 대해서 자신의 생각을 지키셨다 그겁니다. 자, 마귀는 여러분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뭐 눈에 띄게 무섭고 무슨 뭐 영화나 뭐 이런 데 나오듯이 뭐 무슨 뭐 중세 뭐 무슨 이런 뭐 귀신 쫓는 뭐 그런 데 나오듯이 마귀가 막 무섭고 막 두려운 존재로 나타나기보다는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냐? 내면적이고 지극히 개인적인 방법으로 접근합니다. 그래서 조용한 목소리로 은밀하게 속삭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는 은밀한 생각, 생각을 통해서 접근한다는 것이죠. 자, 예수님도 마귀의 이러한 속삭임을 들으셨습니다. 그 마귀는 예수님께 세상이 다 알아주는 신비하고 놀라운 방법, 신비하고 놀라운 방법으로 세상을 구원해보라, 이렇게 속삭이는 것이죠. 아이, 뭐하러 그렇게 어려운 고난의 방법을 사용하느냐. 시간도 엄청나게 많이 걸리는 그런 방법. 그런 방법을 왜 쓰냐. 단 한 번에도 세상 사람들이 신비해서 입을 딱 벌리면서 따르게 될 텐데 그렇게 구원해보라. 이런 유혹인 겁니다. 단 한 번의 쉬운 방법을 해보라는 속삭임을, 그 속삭임을 주린 예수님에게 들려준 겁니다. 자, 이런 거죠. 어떤 음성이었을까? 보라, 하나님의 아들의 능력으로 돌들을 떡덩이가 되게 해봐라. 그럼 사람들이, 배고픈 사람들이 없을 텐데, 이스라엘 땅에 배, 배고픈 사람들이 사라지게 될 터인데, 맨 돌들인데, 그 능력을 가지고 쉽게 해, 쉽게 먹을 것을 채워줘라. 사람들이 배고픈 사람들을 채워줘라. 그럼 다 당신을 따를 것이다. 자, 이런 속삭임인 겁니다.
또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렸는데도 하나님의 사자들을 동원해서 받아줄 터인데, 그렇게 상처 없이 하나 없이 사뿐히 성전에서 만민들이 만민들이 보는 가운데 성전에서 잘 뛰어내려가지고 가뿐하게 착 멋있게 초능력과 같이 착지한다면 사람들이 그 신비함이 놀라가지고 당신을 다 따를 것이다. 그럼 천하가 다 당신 것이 되어가지고 마음대로 왕이 되어서 군림해서 다스릴 수 있을 터인데, 아, 그럼 그렇게 명령하면 다 삽시간에 이 땅을 너 소유에 만들 수, 당신의 소유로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요? 그렇게 쉬운 방법이 있는데 왜 그렇게 어렵고 고통스럽고 죄를 다 짊어지는 그런 방식으로 이 땅에 구원을 주려고 하느냐? 잘 생각해보라. 내가 돕겠다. 우리 같이 한번 일을 해보자. 예, 이런 말하자면 이런 음성인 겁니다. 마귀가 예수님께 접근해서 어떤 막 그런 방법이 아니라 이런 속삭임으로 예수님의 생각을 주장하려고 했던 것이죠. 자, 이런 은밀한 속삭임이 들리자 예수님은 철저히 하나님의 뜻에 자신의 생각을 굴복시킴으로 마귀의 시험에 맞서 승리하셨던 것입니다. 성경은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을 흘러가는 대로 그냥 놔두지 말고 적극적으로 생각을 선택하고 다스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에서 우리에게 참되고 경건하며 옳고 순결한 것들로 우리의 생각을 채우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팔 절이죠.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들어오는 생각이라고 다 내 안에 있으니까, 지금 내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다 내 것인 줄 알지만, 여러분 외부에서 들어오는 생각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부정적인 생각, 예. 또 그리고 나쁜 생각, 유혹적인 생각, 이런 마귀의 생각, 죄된 생각도 여러분 얼마나 많이 들어오고 나가고 하는데요. 내 안에서, 저 사람 안에서 벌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 눈에 보이기에 이쯤에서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이루어지는 생각이니까 내 것인 줄 알고 그냥 생각이 흐르는 대로 가는 대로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적극적으로 막고 그 흐름을 타단, 차단시키고 안 흐르도록 놔두지 아니하면 그 어두운 생각들이 우리를 지배하게 될 것입니다. 부정적이고 우울한 생각들이 가득 차게 되고 우리의 삶도 그러면 따라서 그쪽으로 계속 강하게 가게 되는 것은 정해진 수순입니다.
여러분, 마음이 망가진 사람들 있잖아요. 마음이 망가진 사람들. 네. 가만히 보면은 초기에 안 잡아서 그렇습니다. 초기에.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생각이 흐르는 대로 그냥 내버려 두는 겁니다. 그러다가 부정적인 생각들이 마음속에 가득가득 채워지는 것이죠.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부정적인 생각이 채워집니다. 그렇게, 그렇게 되다가 마음의 밸런스가 깨집니다. 깨지죠. 마음의 밸런스가 깨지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내 의지로 안 되는 겁니다. 마음이 망가지게 됩니다. 마음이 망가지게 돼요. 여러분, 따라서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빨리 감지하고, 여러분 그렇게 들어오는 생각들을, 부정적인 생각들을 빨리 차단시키고, 여러분 차단은 그럼 물론 우리 마음대로 우리 의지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찰나에 우리가 인식하고 건강한 하나님의 생각을 대신 많이 하고 기도하고 성령님을 의지하고 말씀에 근거해서 선포해서 여러분 은밀하게 들어온 생각들을 여러분 우리는 빨리 바꿔줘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떤 생각을 바꿉니까? 참된 생각, 경건한 생각. 여러분 우리가 알아요. 이게 참된 생각인가 경건한 생각인가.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말이죠, 가만히 조용한 가운데 식구들 다 나가고 앉아있는데 이런 생각 저런 생각이 든단 말이죠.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그 내가 어떤 생각이 들어오는지, 지금은 은밀하게 어떤 생각이 들어오는지 우리는 때때로 그게 마귀의 생각인지 분별이 될 때도 있지만 분별이 안 될 때도 많다는 얘기입니다. 대부분이 안 된다는 것이죠. 마귀가 우리를 막 묶어가지고 엄청나게 무서운 힘을 가지고 우리를 제압하려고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뭘로요? 은밀한 생각이에요. 예수님도 지금 은밀한 생각을 통해서 자꾸 그런 생각을 불어넣는 거예요. 그 대화가 생각을 통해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걸 빨리 차단시키고 우리가 그 속에 참된 생각으로 빨리 바꿔야 된다는 것입니다. 초장에 경건한 생각, 옳은 생각, 정결한 생각, 사랑받을 만한, 칭찬받을 만한 생각들로 채워야 합니다. 속히 여러분, 속히 생각을 계속 그렇게 바꿔야 됩니다. 놔두면 안 된다는 것이죠. 은밀한 생각들, 여러분, 마귀 우리에 접근하는 생각들을 여러분 우리를 막 압제할 수는 없습니다. 예, 세상 사람들처럼 막 잠자는데 가위 눌려가지고 꼼짝 못하게 막 보여가지고 말이죠. 그래서 막 올드도 노들도들 떨게. 여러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그런 식으로 나타나요. 예. 어둠의 귀신들이 영적인 것들이 여러분. 그래서 집에 어디를 갔더니 말이죠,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뭐 연예인이나 탤런트나 나와가지고 가끔 한다는 얘기가, 어느 집에 갔는데 그 집에 이사 갔는데 막, 하, 뭐 이런 모양의 귀신이 말이죠. 예? 그래가지고 막 오들도들 떨기도 하고 가위 눌리고. 여러분 이런 현상들은 우리 예수 믿는 자들에게는 그렇게 우리를 압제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식으로 다가옵니까? 내가 이게 마귀의 생각인지 아닌지 여러분 분별하기 힘든 그런 은밀한 내 안에서 들어오는 생각을 통해서 이게 말이죠, 우리 자꾸 그런 생각들로 가득 차게 채워지게 만든다는 거예요.
유혹적인 생각, 유혹적인 생각, 죄된 생각, 부정적인 생각, 어두운 생각. 가만히 혼자 앉아있으면 말이죠, 그런 생각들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막 어둠으로 눌러집니다. 우리 마음이 무거워지기도 하고 소망이 없어 보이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고 이런 생각들이 자꾸 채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성도들 넘어뜨리는 방식은 뭡니까? 여러분, 생각들을 자꾸 은밀한 가운데 그런 생각들을 자꾸 집어넣는 거예요. 내 건 줄 알고 가만히 앉아가지고 그런 생각을 다 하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내 안에 그 생각이 가득 채워져 있는 거예요. 예배 잘 드리고 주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서 책임지고 계신다는 사실을 때때로 우리가 입술로 얘기하면서도 우리 일상생활 가운데 집에 가서 가만히 앉아있으면서 어두운 가운데 말이죠, 커튼도 다 쳐놓고 가만히 앉아가지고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느냐. 혼자 죽을 생각, 어두운 생각, 부정적인 생각, 안 될 생각, 내 속에서 그런 생각들이 자꾸 피어오른단 말이죠. 피어올라요, 피어올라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분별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 생각 그냥 흐른다고 놔둬서는 안 됩니다. 가만 놔둬보세요. 어떻게 되나. 자꾸 자꾸 차곡차곡 채워집니다. 다음 날도 그 생각을 또 채워질 겁니다. 꽉 채워지는 거예요. 마음의 밸런스가 깨집니다. 내 통제대로 의지대로 안 되는 거죠. 끌려갑니다. 끌려가요. 깨집니다. 깨져. 마음이 고장난단 말이에요. 고장나요. 그래서 어떤 약물이라든가 어떤 방법을 통하지 않고는 내 마음이 조장이 안 된다는, 안 되는 겁니다. 깨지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반드시 우리는 그때 그때 인지하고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께서 주신 생각이 어떤 생각이냐, 그 생각을 자꾸 우리가 세상적인 그런 마귀의 생각들을 차단해서 은밀하게 들려지는 그 생각들을 자꾸 차단하고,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우리 마음은 뭐냐, 생각을 담아놓는 그릇들입니다. 주님의 생각들로, 하늘의 신령한 생각들로 계속 채워 넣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야 이깁니다. 다 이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 예수님의 이기신 방법을 보니까 말씀을 사용해서 유혹을 이기지 않습니까? 말씀을 사용하단 말이죠. 자, 생각을 지키는 생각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귀에게 대응하시기 위해서 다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인용하셨습니다. 성경을 사용해서 대적하셨단 말이죠. 특별히 어떤 말씀이냐? 세 번의 인용한 말씀을 보니까 구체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 동안 받았던 말씀들입니다. 자, 그래서 사 장 사 절 보세요.
사 절 보시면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니라 하였느니라. 자, 이거는 그 밑에 줄을 보시면은 어디 말씀입니까? 신명기 팔 장 삼 절에 나오는 말씀이고, 여러분 쭉 따라가 보시면 밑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사 장 팔 절, 팔 절 말씀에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하고 마귀를 대, 대응하고 대적할 때 쓰신 이 말씀은 어디, 어디에 나오는 말씀입니까? 신명기 육 장 십삼 절. 그리고 십이 절, 사 장 십이 절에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이렇게 이 말씀을 통해서 대적합니다. 마귀를 대적합니다. 이건 어디에 나오는 말씀 인용하신 겁니까? 신명기 육 장 십육 절이에요. 자, 이게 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에서 받은 말씀입니까? 광야에서 받은 말씀입니다. 광야에서. 예, 다른 데서 받은 말씀이 아니에요. 이 신명기 광야에서 받은 말씀이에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험에 넘어가 실패한 곳도 어디에서입니까? 광야에서, 광야입니다. 시험에 통과하지 못하고 시험에 넘어가서 실패해서 주저앉은 장소도 광야예요. 예수님께서 지금 시험을 받으시는 곳도 광야예요, 광야. 여러분, 광야에서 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대신에 예수님은 광야에서 이렇게 이기시는 것입니다. 무엇으로 이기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진 겁니까? 광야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듣고 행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붙잡으면 되는데, 그렇게 말씀 주신 말씀들 그거를 귀담아 듣지 않았다 그런 얘기죠. 말씀을 못 붙들었기 때문에 주신 겁니다. 그때 주신 말씀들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 광야에서 동일하게 시험을 겪으시는 주님께서 무엇으로 지금 그 사단권 마귀의 유혹을 이겨내십니까? 시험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씀으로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은 광야에서 넘어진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지 못했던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마귀는 누구나 관심을 가질 만한, 누구나 관심을 가질 만한 유혹거리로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관심사를 가지고 속삭입니다. 우리가 관심 없는 거 있잖아요. 여러분, 사람마다 관심사가 다 다르지 않습니까? 내가 정말 아주 신경 쓰는 거, 내가 정말 좋아하는 거, 내 마음에 그걸 두고 싶은 거, 예. 살아가면서 그걸 많이 생각하는 거, 야, 그거 참 좋겠다. 여러분, 그것 가지고 우리에게 속삭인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거에 넘어지는 거죠. 나의 관심사에 넘어집니다.
여러분, 왜 사기를 당하고 왜 다른, 다른 사람들은 다 괜찮은데 그 사기 당해서 당, 당해서 넘어집니까? 내 관심사 지금 관심사 그걸 가지고 여러분 공격했기 때문입니다. 내 속에 지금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거 그거 한마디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보이스피싱이라든가 다른 사람들은 말이죠, 엉뚱, 엉뚱당투도 하는 것인데 근데 사람들은 그게 넘어갑니다. 그게 자기 관심사였어요. 자, 관심 가질 만한 유혹거리 나한테 그것이 무엇이냐? 여러분, 그것 가지고 우리에게 속삭이는 그 음성을 여러분 잘 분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보다도 세상에서 야, 좀 안락하게, 내가 쉬운 길로, 좀 쉬운 길로 빨리 어떻게 내가 내가 관심사 그걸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여러분, 그런 소리들이 자꾸 들린단 말이죠. 자, 편하게 도달하 목표, 내가 원하는 것을 그걸 얻으라고 유혹한단 말이죠. 자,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아 헤맬 정도로 그 시험은 때로는 강력합니다. 우는 사자, 여러분 우는 사자가 얼마나 무서울까요? 자, 이런 시험을 이기는 길은 오직 말씀으로 무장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말씀으로 무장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음성을 또 듣고 듣고 나를 향한 주님의 음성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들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오직 말씀대로 살려고 할 때, 내 생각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할 때 아무리 강력할지라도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헤맬 정도로 그 시험이 강력할지라도 우리는 능히 이겨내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마귀는 지금도 기회만 되면, 기회만 되면 하나님의 자녀들을 시험에 빠뜨리려고 합니다. 지금도, 지금도. 정말 저도 여러분도 예외가 아닙니다. 나를 지금 기회만 보면은 시험에 빠뜨리려고 한단 말이죠. 이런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기 위해서는 예수님께서 하신 것처럼 첫 번째 우리의 생각을 지키고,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단단히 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는 자가 아니요 넘어지는 자가 아니요 이기는 자, 굳게 서는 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들 사단 마귀의 유혹에 시험에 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절대로 지는 자가 아니요 승리하는 자, 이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는 주님, 생각을 잘 분별해서 이게 사단 마귀가 주는 은밀한 음성인지 아닌지 분별해야 될 줄 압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음성인지, 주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생각들은 좋은 것, 참된 것, 옳은 것, 기림이 있는 것, 덕이 있는 것, 칭송받을 만한 이런 생각들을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세상적인 부정적이고 어두운 생각들, 마귀가 줄 그런 많은, 그럴 만한 생각들을 다 차단시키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생각들로 저희들의 심령을 차곡차곡 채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지지 않으려면 말씀을 의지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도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 그 말씀을 인용하셔서 그 말씀으로 사단 마귀의 권세를 물리치셨듯이 주님, 저들도 말씀 의지하게 해주옵소서. 말씀이 우리 속에 있어야지 그 말씀으로 이겨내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졌습니다. 그 말씀을 담지 못해서, 그 말씀 따라 순종하지 못해서 과연 져서 넘어졌습니다. 주님, 저희들도 광야 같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예수님께서 그 광야에서 시험을 이기셨듯이 말씀으로 사단 마귀의 그 유혹에 대항케 하여 주시옵시고, 그리하여 다 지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승리하는 주의 백성들로 세워 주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원근각재 흩어지는 믿음의 식구들 특별히 마음을 지키고 생각을 지키게 하여 주셔서 부정적인 생각 다 차단시키게 하여 주옵시고, 그것이 들어올 때마다 긍정적인 주님의 말씀을 채워넣게 하여 주셔서 영적으로 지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마음을 잘 지키게 하여 주옵소서. 다른 지킬 만한 것 중에서 무엇보다도 마음을 잘 지켜야 주님 저희들 잘 이겨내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마음에서 일어난 여러 가지 전쟁들 잘 믿음으로 말씀으로 잘 지켜서 오늘 하루도 주님 때문에 행복하고 주님 때문에 감사가 넘치는 복된 이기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시나 마음이 깨진 성도들이 있다면 주님 위로하여 주옵시고 어루만져 주옵시고 고쳐 주옵소서. 자꾸 부정적인 생각에 자기 의지와는 다르게 끌려가지 않도록 주님 붙들어 주옵소서. 고쳐 주시옵소서. 우울한 생각들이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안 된다는 그런 염려 걱정거리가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나는 될 거야, 이길 거야, 승리할 거야, 이길 것 같습니다 주님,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이겨야 됩니다 하는 담대한 믿음으로 선포하는 신앙, 승리의 신앙 되게 은혜 나리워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반드시 끝까지 지켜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